안녕하세요, 욤이입니다. 뿅! 무선 이어폰 배터리 과연 얼마나 갈까? 마침 제가 쓰던 요 이어폰이 수명을 다해가지고 찍어보는 영상이에요. 요 아이는 JBL 튠 120이고요. 제가 리뷰를 찍었던 제품인데요. 요 아이를 쓴 지 3년 정도가 됐어요. 근데 이제 아주 마탱이가 가가지고 버리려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한쪽은 나오고 한쪽은 안 나오는 상태예요. 배터리가 다 됐거든요. 이거를 제가 끝까지 너무너무 좋아서 계속 썼는데 이제는 정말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새 제품으로 또 만나요. 얘 같은 경우는 일단 2년까지는 괜찮았어요. 충전 한번 하면은 뭐 6일 정도 썼고 조금 지나면 뭐 5일, 6일 이 정도로 줄어들긴 했는데 2년이 지난 후부터 이제 마탱이가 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매일매일 충전을 해줘야 됐거든요. 매일매일 쓰면 이제 하루하루씩 쓰는 거죠. 그러다가 얘가 어느 날 한쪽이 나가버렸어. 그래서 이제 버릴 때가 됐나 라고 했는데 며칠이 지나니까 얘가 정신을 차렸는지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쓰기 시작했죠. 근데 한 2주일 전부터인가 얘가 아예 나가버렸더라고요. 제가 한 2달 정도 전부터는 얘를 매일매일 충전을 하는데 한 번 충전하면은 30분에서 40분 정도밖에 쓰지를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출근하기 전 충전을 하면은 출근할 때 한 번 쓰고 회사 가서 충전해가지고 퇴근할 때 한 번 쓰고 요런 식으로 사용을 했어요. 그럼 하루에 2번 충전하는 거네요. 직장 기준으로는 2년까지는 쓸만한 것 같아요. 2년이 지나면 거의 매일 충전해야 된다. 저는 하루에 요거를 1시간 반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. 2년 반이 지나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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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편하다. 이거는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다들 2년이 되면은 얘가 마탱이 가더라고요. 무선 이어폰 한 번 사면은 계속 쓰는 걸로 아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. 그렇지 않아요. 얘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너무 비싼 거 사면은 그 배터리 떨어지는 순간에 현타가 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나는 귀가 너무 예민해, 그렇지 않은 이상은 적당한 가격대에 이어폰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뿅!